카르다노는 어제 십오 퍼센트 상승하며 많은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지분증명화폐 알고리즘을 기반으로 한 삼 세대 블록체인 플랫폼입니다. 이 플랫폼은 특히 스마트 계약 기능과 탈중앙화 금융 생태계를 지원하며 지속 가능성과 확장성을 목표로 설계되었습니다. 카르다노는 어제뿐만 아니라 십일월 초부터 십이월 현재까지 약 한 달간 백구십삼 퍼센트의 급등을 기록했는데요. 이러한 가격 상승의 이유를 추측해보자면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트럼프의 대통령 재선 소식이 전해지면서 이와 함께 카르다노의 창립자 찰스 호스킨슨이 차기 행정부의 암호화폐 정책 자문으로 활동할 수 있다는 소문이 퍼지면서 투자자들의 기대감이 높아졌습니다. 비트코인이 신고가를 경신하며 전체 암호화폐 시장에 긍정적인 분위기가 조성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투자자들이 다양한 암호화폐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카르다노도 이러한 흐름에 따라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카르다노를 포함한 레어 일 코인들이 최근 모두 두 자릿수의 상승률을 기록하였으며 이는 투자자들이 해당 섹터로 관심이 집중되었음을 나타내며 이러한 이유들을 종합적으로 카르다노의 가격이 십일월부터 급등했다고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카르다노의 특징을 보자면 레이어 일 블록체인으로서 자체적으로 작동하며 거래를 검증하고 기록하는 독립적인 네트워크인데요. 레이어 일 코인은 코인 생태계의 근간을 이루며 네트워크 보안성, 확장성, 탈중앙화 수준을 결정짓기에 이는 암호화폐 투자자들에게 중요한 관찰 대상입니다. 그 외에도 카르다노의 창시자인 찰스 호스킨슨은 이더리움의 공동 창립자 중 한 명이기도 합니다. 카르다노는 이천십칠 년부터 순차적으로 에이더 거래 가능, 탈중앙화 및 지분증명 네트워크 구축, 스마트 계약 기능 도입 등 이더리움과 경쟁할 수 있는 스마트 계약 플랫폼 제공하며 다양한 메리트와 미래의 가능성까지 제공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코인 자체의 메리트와 더불어 찰스 호스킨슨이 트럼프 차기 행정부의 암호화폐 정책 자문에 대한 기대감으로 미래가치 상승을 현재로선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운영 중인 채널에서는 코인 뉴스와 관점 그리고 매일 단타 포지션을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이나 영상 더보기란 채널 입장 링크를 통해 직접 입장하시면 됩니다.